빌립보서 강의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구원을 이루라 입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에 참 중요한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인간의 입장에서 구원을 이룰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구원을 이루는 거예요? 이 말씀을 보는 관점에 따라서 마치 행위 구원론을 주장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실제로 행위 구원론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율법주의자들이 이 말씀을 많이 인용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구원을 이루라는 말씀은 그 내용이 아닙니다. 우리가 구원을 이룰 수 있다, 우리가 선한 행실을 가지면 구원받는다, 그 얘기가 아닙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그래서 구원은 취소되지 않습니다. 알파와 오메가이신 하나님이 부르셨으니, 구원을 시작하셨으니 완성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을 이루는데 인간의 행위는 어떤 영향도 미치지를 않습니다. 여러분과 저를 통해서 구원을 받았다면 구원은 좀 의심스러워요. 우리의 마음이 수시로 바뀌니까, 우리의 결정도 수시로 바뀌니까. 열받으면 여러분 천국도 안 가시겠다고 말할 거잖아요. 천국이고 무엇이고 난 안 갈란다. 우리 그러잖아요. 학교고 무엇이고 오늘부터 안 가버린다. 열받으면 천국도 안 가버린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은혜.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 이 믿음은 크고 작고의 믿음이 아니고 있고 없고의 믿음입니다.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헌금 천만 원 한 것 때문에, 새벽 기도한 것 때문에 구원받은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 구원을 이루라는 말은 구원받기 위해 무엇을 하라는 말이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전제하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자녀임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자녀로서 아버지의 요구, 복음의 통로로서 복음에 합당한 삶을 실천해 가라. 아버지의 요구를 실천하라. 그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구원받은 자에게 주시는 요구가 무엇입니까? 아버지의 요구가 뭡니까? 십이 절 말씀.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여러분과 저에게 요구되어지는 삶은 복종하는 삶입니다. 그런데 현대인들은 복종과 같은 단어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민주주의 시대에 인권 등의 단어가 강조되면서 복종이라는 단어는 전근대적인 개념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또 인정 안 하시겠지만은 인간 모두에게는 반항아의 피가 흐릅니다. 이 타락한 본성이 신앙생활 가운데서도 그대로 드러납니다. 차든지 덥든지 해라. 그럼 안 해볼란다. 왜 설교노트 쓰면 못합니까? 했어. 그럼 그 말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쳐다보고 쓰고 열심히 하라는 거잖아요. 안 써볼란다. 하여튼 건조들이 더럽죠. 반항아의 피가 흐르는 거 아니라고 하지만은 뭐 말하잖아요. 그러면 나쁜 쪽으로 항상. 신앙생활 하면서 꼭 복종해야 됩니까? 꼭 그렇게 해야 됩니까? 지금이 그거 할 때입니까? 우리 안에 흐르고 있는 그 타락의 본성의 모습들, 그게 드러납니다. 그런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 시간표가 있어요. 세상에 드러낼 시간표가 있어요. 어둠의 때에 빛으로 드러낸다 그랬거든요. 그 드러낼 뜻이 있다는 거예요. 계획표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받은 후에, 부름받은 후에 우리 삶의 패턴은 온전히 맡기는 삶이 돼야 돼요. 복종하는 삶이 돼야 돼요. 예수님께서 제자 되겠다 하는 자들에게 가장 먼저 요구하신 일이 뭡니까? 졸업장을 가져와라. 너 학교 어디 나왔냐? 너 뭐 잘하느냐? 이걸 물으신 게 아니고 자신을 부인해라. 자신을 부인해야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이룰 수가 있다는 거예요. 십삼 절 말씀 보세요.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 소원을 두어서 그 소원을 따라갔더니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지더라는 것입니다. 교회적으로는 비전을 두고 행하시나니 목회 계획을 통해 이루시나니. 그래서 여러분 매달 현수막에 소개되고 양육사를 통해서 공지되는 목회 계획이 결국 하나님의 소원이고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 계획을 잘 따라가면 반드시 여러분의 가문이, 우리 교회가 역사 가운데 빛나는 교회로, 빛나는 가정으로 우뚝 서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뭐예요? 원망과 시비 없이 복종하는 거예요. 십사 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샬롬스쿨에 입학한 순간부터 학부모와 학생이 할 일이 뭡니까? 복종입니다. 원망하지 말고 시비 걸지 말고 그 스케줄대로 인도하는 대로 따라가면 어둠 가운데 빛으로 드러내신다는 거예요. 이게 구원을 이루라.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라 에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교회 등록 후에도 할 일이 뭡니까? 교회 방침대로 따르는 거예요. 그래야 빛들로 드러나요. 그래야 구원을 받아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교회 스케줄대로 움직이질 않습니다. 가라 하면 안 가고, 오라 하면 안 오고, 가자 하면 안 가고, 오, 알아. 십오 절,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어그러진 세상 가운데 기준줄이 되게 하며 영광의 주인공이 되게 하며 나타내며. 현욱이와 민주가 어떻게 유학을 갔습니까? 원망과 시비 없이 복종을 했어요. 코로나 때문에 담임 목사가 어디 해외를 갈 수가 없는데 유학을 간다. 그래서 그 유학반에 들어가고 그 모든 일들을 그대로 행했더니 하나님이 때가 되니까 미국 중심의 장학생으로 세우신 거예요. 양육사님들, 어떻게 양육사가 되었습니까? 우리 교회에 와서 양육사 되기 위한 어떤 예제 문제집을 받으셨어요? 양육사가 되려면 이렇게 해야 된다. 어떤 그 나름대로 폼이 있어가지고 그대로 했습니까? 아닙니다. 원망과 시비 없이 복종을 했습니다. 소원을 두고 행하신 하나님이 목회 비전을 통해서, 목회 계획을 통해서 역사하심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담임 목사의 가슴속에 소원을 주시더라고요. 그 사람 양육사로 세워야 되겠다. 저분을 다음 단계 어? 드러내야 되겠다. 그분에게 그 비전을 소개하고 이렇게 하면 된다. 그랬더니 그들이 오대 신앙으로 무장하고 따라오고 따라오고 따라왔더니 어느 날 중심부에 서 있더라고요. 양육사를 할 때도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고 매달마다 모여서 이렇게 하세요, 이건 이렇게 하세요. 또 수시로 보고서를 주고받으면서 이분은 이렇게 저분은 저렇게 이렇게 쭉 했더니 어느 날 양육사가 목사와 똑같은 어떤 그런 수준의 마인드로 성장을 했더라고요.
날마다 투덜대고 안 가버려. 부인이 뭐라고 하면 안 가버려. 이래야 될 사람들이 부인이 자빠자든지 말든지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새벽 기도 가리라, 자빠져 푹 자세요. 나 혼자 기도하고 올 테니까. 이런 남자들로 변화가 된 거예요. 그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의 시간표 가운데 당신을 어그러진 세대 가운데 드러내기를 원했는데 그대로 복종하며 따라가니까 복종하며 따라가니까 하나님이 그 자리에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저 역시도 순종 복종. 진짜 제 이메일 계정이 예스맨. 순종 복종. 저는 겁이 많았는지 담임 목사님이 그렇게 무섭더라고요. 아버지도 그렇게 무섭고, 생기기는 안 쫄게 생겼는데 아버지에게 쫄고 담임 목사님께 쫄고. 그래서 저는요, 담임 목사님이 하라는 대로 제가 이렇게 공부를 하고 결국은 박사도 되고 교수도 된 것도요, 다 목사님께서 제 인생에 막 계획을 세워주더라고요. 너는 이렇고 너는 이렇고 너는 성품이 이러하니 너는 기질이 이러하니 이렇게 해야 되고 이렇게 되고 뭐 하고 세종대 대학원도 가라. 그래서 팍 하고 도시락 싸가지고 다니면서 가고 내가 학비를 대줄 테니 가라. 그래서 저는요, 아, 당시에는 부목사 하기도 바쁘고 얼마나 제 일이 많은지. 그런데 또 뭐 공부하라고 하고. 근데 저는 제 생각에는 이것을 어디다 써먹으려고 못한디 이분에게만 배우면 되겠구만은. 근데 그분이 무서우니까 하라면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해라. 삽을 들고 땅 파라 파고, 나무 옮겨라 옮기고, 농약 쳐라 농약 치고, 순종 복종. 심지어는 갑자기 아버지가 사준 차인데 교회 봉고차를 타고 다닌 이후로 그 차를 팔아서 나한테 돈을 가져와라, 바쳐라, 헌금해라. 생각해보니까 지금 생각하면 억울해 죽겠다니까. 그럼 나는 그걸 또 바쳐서 다. 지금도 생각하면 아내나 그런 말하면 아, 나 진짜 완전 삥 뜯긴 느낌이야. 아니, 아버지가 시골에서 돈 사주고 올라가지고 진짜 중고차 한 대 사주고 갔는데 이제 봉고차를 교회가 그 어, 주니까 타고 다니니까 네가 타던 차를 바쳐서 헌금하라고. 오, 나 이건 전혀 논리, 이건 내가 아니라고 말해, 아니라고 말을 못하겠어 또. 어, 예, 예, 예. 그러면서 쉬벅쉬벅 하면서 바친 거죠. 이런 뭘 그래서도 나는 탄 거야, 거기를. 그런데 하나님께서 좋은 차 타고 다니게 만들어. 결국은 그분이 설교하란 대로 했던 어떤 프레임이 만들어지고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나갔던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구원하심을 보았습니다.
어그러진 세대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드러내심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세대통합 목회 중심부가 된 것도 하나님이 하란 대로, 극동부흥회 아침에 가서 제가 강사로 서게 된 것도 하나님께 샬롬 기도회 만들고 하라고 해서 그대로 순종하며 복종하며 나갔더니 하나님의 계획 속에 소원을 두고 행하신 그 하나님, 소원대로 그대로 밀고 나갔더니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역사의 중심부에 세워주셨습니다. 본문 십칠 절 십팔 절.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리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빌립보 교인들 위에 내가 부어지는 인생을 살겠다. 전제라는 것은 내 삶이 전부 다 다 쏟아 부어지기를 원한다. 빌립보 교회를 어떤 자세로 대하는지 보여주는 고백입니다. 전부라는 거죠. 이 교회를 위해 모든 걸 싹 쏟아 붓겠다는 것이지. 우리의 문제는 뭡니까? 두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거예요. 교회 방침대로 안 합니다. 목사의 가르침대로 안 합니다. 온전히 복종 안 합니다. 자신이 이해되고 허락되는 범위 내에서만 따르려고 합니다. 저는 서운할 수는 있겠지만 저는 어떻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 속에 제가 지나놓고 보면요, 그때 가지 못했어, 그때 하지 못했어, 그때 드리지 못했어, 드러나야 될 자리에 드러나지 못하는 것을 봐요. 하나님이 왜 그렇게 내게 마음을 주셨고 목사에게 마음을 줬고 왜 현수막에 붙였고 왜 그 사람을 그 자리에 가자고 하라고 이렇게 막 몰아붙였는지를 지나놓고 알게 되는 것입니다. 때로는 무리하다 싶은 방침 앞에 항의하는 사람도 있어요. 항의하면 제가 뭐라 그러겠어요? 싸워요? 알았습니다. 하지 마십시오. 죄송합니다. 불편했다면. 물론 불평 한 번 없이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저는 또 어떤 일을 잘하고 싶은데 말이 자세히 설명이 안 되니까 묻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이걸 잘 파악하죠. 불평할 수도 있고 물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습관이 된다면, 매번 반복되는 패턴이라면 그건 다른 문제죠. 구원을 이루는 삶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어요. 소원 두고, 두고 행하시오. 이 교회를 향한 계획이 있으시오. 그래서 매달마다 목사에게 목회 계획을 주시오. 이걸 현수막에 붙이는 것이죠.
설교 세미나도 여전히 부담되는 내용이지만은 전 하나님의 스케줄을 믿어요. 하나님의 시간표를 믿어요. 아무리 하고 싶어도 못했어요. 스승 목사님이 설교 세미나 하신 스승 목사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살아계시는 동안은 나 이거 하지 않겠다. 그런데 이제는 그분이 세미나가 코로나 때문에 중단이 됐고 여러 가지 상황들을 자꾸 급한 마음을 주셔서 원래 다른 일정이 있었는데 그 일정이 빠져나가니까 그때 마음을 주셔서 저는 또 순종하며 가는, 순종하며 갈 때 하나님의 역사가 드러나기 때문에 아, 이것이 구원을 이루는 삶이라고요. 너희 구원을 이루어라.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드려라. 아버지의 요구에 합당한 삶을 살아라. 두렵고 떨림으로 항상 복종해라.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해라. 우리는 베드로의 멋진 고백을 기억하시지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예수님도 칭찬했지요. 어떤 의미에서 모범 답안이지요. 문제는 이 답이 진짜였으면 좋았을 것인데 진의가 곧 드러났습니다. 예수님 제자들에게 다시 자신의 고난과 죽음에 대해서 말씀을 했어요. 여러 차례 말씀을 했지만 다시 이 자리에 또 말씀을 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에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지금 윤석열 당선인처럼 대통령이 되고 청와대에 들어가고 이걸 얘기해야 되는데 내가 죽고 고난을 받고, 베드로가 뭐라고 말했어요? 주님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말하더니 죽어야 되고 고난을 받아야 되고 이랬더니 갑자기 확 달라들면서 그러면 안 되죠. 죽게 왜 죽어요? 이게 아주 좋은 말 같지만은 엄청 싸가지 없는 말이에요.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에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붙들고 어디를 붙들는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틀림없이 턱 밑에까지 달라들었을 거예요. 항변하여 이르되, 항변이라는 말이 뭐냐? 자꾸 흔드는 수준이야. 따져 묻는 거예요. 주여 그리하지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못하리다. 네가 하나님이냐 이 새끼야? 미치지 못합니다. 엄청 스승을 위해주는 말 같지만은 예수님은 즉각 베드로를 사탄이라고 책망했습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뭔 줄 아세요? 자기 부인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 예수께 돌이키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에 예수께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구원을 이룬다는 것이 무엇인지 아시겠어요? 자녀를 구원하시는 방법이 어떤 것인 줄 아시겠어요? 부모가 부모를 통해 자녀가 구원되는데 여러분 스케줄대로 여러분 생각대로 움직이면 자녀를 구원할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주신 소원대로, 목회 방침대로, 담임 목사의 선포대로 소원을 두고 행하신다는 것은 여러분은 교회 생활을 하니까 하나님이 목회 방침대로 교회 사이즈, 교회 그 스케줄대로 그것이 결국은 자녀를 구원하는 일이고 여러분의 사업장을 열방의 중심에 세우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주인된 길을 걸어갈 때 사탄의 밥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부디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룹시다. 소원을 주실 때 그 소원을 붙듭시다. 이천이십이 년의 성장과 도약의 비전, 하나님의 계획표에 있는 겁니다. 이천이십이 년 성장하고 도약할 것이다. 일천 명의 예배자가 세워진다. 일백 명의 샬롬스쿨이 세워진다. 기업이 번성케 될 것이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표 속에 우리를 구원하신다. 너는 그 구원을 이루어 가라. 두렵고 떨림으로 뭐 하면 된다고요? 복종하면 된다고요. 원망과 시비가 없이 따라가면 된다는 거예요. 매달 우리 교회는 참 친절한 교회, 주보의 현수막에 매달 계획이 한 달 전에 딱 스케줄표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중간중간에 또 다른 스케줄이 끼어듭니다. 이 모든 것이 전부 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계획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사업장을 확장시키고 싶거든 복종하세요. 복종. 여러분이 이끌어가면 사탄의 밥이 됩니다. 여러분의 사업장을 지키는 최고의 방법은 뭐냐? 복종입니다. 제가 이 교회 목회를 지키는 방법은 뭐냐? 복종입니다. 제가 계획을 세워본들 이제 우리 교회 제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수준에 이르렀어요. 제가 할 일은 뭐예요? 복종입니다. 소원을 둘 때, 감동을 줄 때, 손바닥만한 구름이 뜰 때 이걸 모른 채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인가 또 묻고 또 묻고 또 묻고 확인이 되었으면 그 뜻대로 가는 거예요. 나는 우리 교회 장로님들 그런 점에서 진짜 귀하다. 우리 은민이가 집에서 과일 먹다가 장로님과 통화하는 것을 보고 참 우리 아버지는 장로님을 잘 만났어. 나는 그 말에 아니오라고 말 안 합니다. 어떤 부분이냐? 난 이분들의 개인 성품, 성격이 다 내 마음에 든다는 건 아니에요. 얼마든지 서로 그건 틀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분들의 장로로서의 그 자리를 지키면서 한 가지 했던 것은 뭐냐? 교회 스케줄 앞에 자신의 스케줄을 앞세운 적이 없어.
장로로서 이 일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반드시 그 일들을 이루어내고 자신을 내려놓았다는 것입니다. 목사님, 우리 교회를 모르십니다. 내가 이 교회 전문가입니다. 내 말을 들으세요. 이게 아니고 성령님이 감동. 그래서 오죽하면 삼억 들어오면 이억 들어오면 행할 그런 당회를 하고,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열어주십니다. 앞으로 은행이 열립니다. 열방의 재물이 돌려옵니다. 할 때도 그 말에 대해서 하나님의 스케줄을 인정하는 교회. 우리 교회 남자들이라면 장로하고 싶을 겁니다. 장로는 뭐 하는 사람인 줄 아세요? 남는 시간만 내어드리는 사람이 아닙니다. 시간을 뺄 수 없는데, 할 수 없는데, 돈이 없는데, 일용 양식밖에 없는데, 독자밖에 없는데 그걸 가지고 와, 그걸 내어줘 할 때 아멘 할 수 있는 사람이 이 교회 지도자가 돼야지. 아니, 남는 시간 내어주는 것은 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들 어? 여러 명 있는데 뭐 하, 하나 하나 것들을 바치는 거 그거 어려운 거 아닙니다. 그러나 항상 강조하는 게 뭐예요? 독자 이삭. 내가 사랑하는 독자 이삭. 하나님은 특별한 일이 없는 한 일용할 양식은 안 건드리시는데 우리를 시험하시고 우리에게 복 주고자 할 때는 그걸 터치하실 때가 있더라고요. 가지고 와, 가지고 와. 이거 내 아들, 딸 학비입니다. 가지고 와. 그때 두렵고 떨림으로 복종하는 것. 복종할 때 자녀가 구원을 받아요. 목사가 복종할 때 교회가 구원을 받아요. 양목사가 복종할 때 가정교회 식구들이 구원을 받아요. 그런데 목사가 또 가정교회 양목사가 제한해버리고 자기 생각대로 아닙니다. 이건 안 됩니다. 형편이 어렵습니다. 항변하여 따져 물을 때 사탄의 밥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부모들이 이 원리를 몰라서 자녀를 구원하지 못한 집 많다고 생각해요. 목사가 이 원리를 모르면 교회는 세상 집단, 세상 그냥 개모임 돼버리는 거예요. 저는 이걸 지금까지 보고 삽니다. 내 인생을 두고 봐도 왜 하나님께서 무서운 사람을 내게 붙였을까? 이겨먹으니까 초강력한 분들을 내게 붙여가지고 감히 넘어설 수 없도록. 물론 항상 찬송하며 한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팔 년이라는 세월, 그 훈련, 제가 설교자로서 이제 세미나 강사라고 사는 것도요, 저는 진짜 우연한 일이 아닙니다. 그 팔 년이라는 세월, 빨간 펜 학습지라고 제가 말하지만 단 한 번도 편히 설교해 본 적이 없어요. 원고를 제출하고 빨간 펜으로 다 긋고 동그라미 치고 끝나고 나면 따로 모여서 때로는 원고를 거기서 던져버리고 찢어버리고, 너 목사하지 마라. 내가 너를 우리 교회 부목사로 데려온 거 후회한다. 가버려! 소리 지르고. 하, 수많은 생각. 이걸 팔 년 동안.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 속, 하나님의 시간표 속, 여러분 눈에 보이는 리더에게 복종하지 않는 사람 하나님이 쓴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영적인 질서에 순복할 때 그걸 곧 자신에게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으로 보는 거예요. 구원을 이루라. 여러분의 기업을 쓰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재정을 쓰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를 쓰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 목사를 보면서 목사님이니까 이렇게 말하기 쉽겠지만 여러분이 사업장 놓고 아까워하는 것처럼 나도 우리 교회 놓고 아까워하는 것들이 많아. 여러분이 그 벌벌 떨듯이 저도 벌벌 떠는 게 똑같은 거예요. 그러나 제가 그때 제 욕심을 챙기고 복종 못하면 하나님의 교회는 아마 쪼그라들었을 것입니다. 이 교회를 지킬 수 없었을 것입니다. 구원을 이루는 교회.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라. 두렵고 떨림. 참 묵상해 봤거든요. 앞부분에 두려운 것은 아 진짜 두려워. 그러나 뒷부분 떨림은 어떤 기대가 아니었을까. 두렵고 떨림으로 복종. 복종해 본 사람은 압니다. 두려움이 있지만은 또 이렇게 한 뒤에 뭐가 있을까? 약간 또 이렇게 두근거림이 있지 않을까. 예, 아니면 말고요. 예, 뭐 제가 그렇게 은혜를 받았다고요. 두렵고 떨림. 그래서 우리 교회가 베드로처럼 말로는 주인이십니다. 우리 교회 주님이 주인이십니다. 내 사업장 주님이 주인입니다 해놓고는 결정적인 순간에 그리 못합니다. 베드로의 길을 걷지 말고 바울처럼 천재와 같이 전부를 내어드리고 하나님의 구원을 완성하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